그저 여느 날과 같은 평범한 날이었다. 절영에서 군사들을 먹일 짐승을 찾아 헤매던 때 도무지 끝을 알 수 없는 왜선이 온 바다에 가득 찼다. 순간 알 수 있었다. 그저 여느 날과 같은 평범한 날은 다시는 오지 않을 것을. 곧장 부산진으로 복귀했다. 새벽 물안개를 타고 왜인들이 절영도에 정박했다. 아직 바다 위에 가득 찬 배들이 헤아릴 수 없이 많았다. 적의 대장이 서신을 보내왔다. 대마도주 종의지였다. 교역을 위해 웃으며 마주하던 온화한 그의 얼굴은 사라지고 우릴 죽이겠다는 싸늘한 경고만이 문장에 서려 있었다. 죽음이 있을지언정 이곳은 비켜줄 수 없다. 울산, 진주, 거제 그리고 해운포에 전령을 보냈다. 그 누구라도 여기 부산진의 위기를 구원해 주리라 믿었다. 동이 틈과 동시에 왜인들이 물밀듯 밀려왔다. 배들이 해안에 정박하는 족족 사람들이 쏟아져 나왔다. 수천, 수만의 발걸음이 땅을 울려대며 달려들었다. 성벽 위 병사들의 눈빛에는 두려움이 가득했다. 귀신 같은 안광을 번뜩이며 달려드는 놈들에게 비오듯 화살을 쏘아댔다. 놈들의 군세는 찰나의 시간도 주춤하지 않고 다가왔다. 혼을 빼가는 굉음이 쉴 새 없이 울려 퍼졌다. 우리 병사들은 영문도 모른 채 사방에 피를 튀기며 쓰러졌다. 우레 같은 소리를 내는 탄환이 하늘을 덮고 머리 위로 날아들었다. 그때마다 옆에 있던 녀석들이 두 눈을 부릅뜨고 숨이 끊어졌다. 이제 머리를 내밀고 활을 쏘는 이들이 없었다. 성벽 곳곳에 사닥다리를 걸친 왜놈들이 순식간에 성벽 위로 뛰어올랐다. 왜놈 하나가 우리 병사 열댓을 쓰러뜨렸다. 모두가 죽어나가는 중에도 나 살고자 도망치는 이는 없었다. 조금만, 조금만 더 버텨야 한다. 우리의 좌우에서 수사 영감들이 함대를 이끌고 나타나 저 악랄한 놈들을 반드시 경멸시킬 것이니 조금만, 조금만 더.
바람을 타고 진득한 혈향이 다대진에 흘러든 순간 부산포를 시작으로 서평포에서 불길이 치솟았다. 예산일이 아니라 판단한 꿈틀거리는 직감이 온몸을 자극했다. 뒤늦게 모른도의 수비병이 급히 달려와 대마도에서 출발한 대선단이 절영도를 향한다고 말했다. 이때 서평포에서 사람들의 비명소리가 터져나왔고 이내 서평진의 군관 하나가 피칠갑이 된 채 도망쳐나와 넋이 나간 얼굴로 서평진의 상황을 마구 떠들어댔다. 부산포로 향하는 대마도발 대선단, 왜인들의 습격과 서평만호의 죽음, 그리고 서평진의 함락, 어떤 상황인지 명확해졌다. 즉시 다대포의 모든 병사들을 집결시켜 전투 준비 태세를 완벽히 갖추고 사람을 보내 상황을 알아오라 일렀다. 그 순간 묵빛의 갑주를 입은 한 무리의 왜인들이 날이 시퍼런 칼을 들고 온몸에 피를 낭자한 채 우리와 마주쳤다. 감히 우리 땅에서 사람을 해하다니. 놈들과 마주쳤던 그 찰나의 순간 앞장선 놈들의 머리 하나를 몸에서 분리시켰다. 뒤따르던 병사들 역시 놈들을 에워싸며 죄를 묻지도 않고 창칼을 휘둘렀다. 요란한 병장기 소리가 울려 퍼지자 주변에서 인파가 몰려들기 시작했다. 흩어져 있던 왜인들이었다. 그들은 이미 살인에 익숙한 듯 우릴 향한 눈빛에는 일말의 동요도 없이 살의가 가득했고 사람을 향해 휘두르는 칼은 망설임이 없었다. 난전이 계속될수록 놈들의 기세가 더욱 거세졌다. 이 칼로 왜놈 여럿의 목을 베었지만 우리 병사들은 적의 칼을 막아내기에 급급했다. 상황이 좋지 않았다. 병사들과 함께 퇴각을 고민하던 순간 아우 흥제가 다대포의 병사들을 모아 합류했다. 안팎에서 협공하며 일시에 몰아치니 사납게 요동치던 놈들의 기세가 꺾이며 모두 우리의 칼에 쓰러졌다. 힘든 싸움이었다. 많은 이들이 다치고 죽었다. 잡스러운 왜놈 하나조차 이리 사나운데 서평진의 군관이 말한 것이 사실이라면 수천이 넘는 대병이 눈앞에 도사리고 있는 절망적인 상황이었다.
부산포의 불길은 짙은 연기를 토해내며 더욱 거세게 타올랐고 되돌아온 척후에게서 경악할 만한 내용이 전해졌다. 헤아릴 수 없을 만큼의 군선에서 왜인들이 끊임없이 쏟아져 나와 부산 진성은 겨우 한 시진 만에 무너지고 정첨사를 비롯해 백성 모두가 살해되었다. 말하지 않아도 모두가 느낄 수 있었다. 이길 수 있는 적이 아님을. 첩보를 전해들은 부관들과 말단의 병사들까지 두려움에 몸서리치며 정신이 무너지고 있었다. 겁에 질린 모두가 나에게 말했다. 우리의 위치와 규모를 파악한 적이 대병을 이끌고 온다면 그땐 막아낼 도리가 없으니 당장에 이곳을 버리고 피하자고. 큰 목소리로 이 자리의 모두에게 일갈했다. 어디를 가든 우리 앞에는 오직 죽음만이 있을 뿐이다. 막사 안에는 정적이 잠식했다. 그리고 장졸들의 두 눈에는 불꽃이 타올랐다. 급히 충원된 다대진의 병사 팔백을 불러 모아 승리를 다짐하며 용기를 심어주었다. 목책의 길목마다 쇳조각을 뿌리고 화포와 궁시를 모두 끌어모아 배치했다. 만반의 준비를 다 하고 적을 기다렸지만 불안한 직감은 온몸을 들쑤시기만 했다. 어느덧 육중한 발걸음 소리와 함께 적들이 눈앞에 다가왔다. 어림잡아도 우리 병력의 열 배는 되어 보였다. 한눈에 봐도 흉악한 기운을 내뿜는 이가 턱을 위아래로 끄덕이자 수천의 병사들이 괴성을 지르며 달려들었다. 화살을 쏟아부었다. 선두에 있던 적들 수십이 나뒹굴었지만 뒤를 따르던 이들은 한때 동료였던 이의 몸뚱아리를 짓밟으며 맹렬하게 다가왔다. 가까이 다가온 적들이 저마다 작은 총통을 들고 우릴 겨냥했다. 성벽 위에 있던 병사 수십이 순식간에 고꾸라지고 간신히 버티며 싸우던 병사들의 전의가 순식간에 증발했다. 전투는 밤이 다 지나도록 계속되었다. 해자의 물은 점점 사라지고 포탄과 화살은 바닥을 보이기 시작했다. 동이 트기 전 가장 어두운 새벽, 죽음을 초월한 용사 수십을 차출하여 성문을 빠져나와 방심하는 적의 측면을 타격했다. 기습은 성공적이었다.
그 자리에서 왜적 수십을 처단하고 적을 후퇴시켰다. 그러나 전세를 뒤집기에는 역부족이었다. 끊임없이 쏟아지는 적의 진격을 막아내기 위해 서둘러 성벽으로 되돌아가 반격을 준비했다. 하지만 성벽을 지켜야 할 병사들은 그 사이 모두 달아났다. 오직 흥제와 의로운 사수 몇 명만이 자리에 남아 손마디가 터지도록 화살을 날리고 있었다. 살아남은 다대진의 용사들과 함께 성벽에 나란히 올라섰다. 대지를 뒤흔들고 다가오는 적들을 향해 마주하며 마지막 투혼을 불살랐다. 인접한 해안의 군진이 모두 불타오르고 선량한 우리 백성 수천이 악랄한 왜인들의 무자비한 칼날에 목숨을 잃었다. 정첨사, 윤첨사, 그리고 서평 만호가 목숨 다해 분전했지만 끊임없이 몰아치는 왜적들에게 중과부적으로 무너지며 연안의 군진을 무너뜨린 조총의 위력이 전해졌다. 하지만 그보다 더 악독한 것은 왜인들의 심성이었다. 그들의 손속은 사정없이 잔인했다. 이기고 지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였다. 악랄한 왜인들을 막아내지 못한다면 저놈들의 칼날에 우리 백성 모두가 위험해질 것이니 나의 모든 것을 불태워 동래성과 함께할 것이다. 왜적들이 몰고 온 죽음의 공포는 파발꾼들의 발보다 더 빠르게 경상도를 잠식했다. 재승 방약에 따라 인근 고을의 모두가 이곳 동래성으로 집결할 것이며 이미 좌병사 이영감이 울산 군수와 함께 이곳에 주둔 중이니 놈들을 격퇴하여 동래를 넘지 못하게 할 것이다. 아침 일찍 동래에 합류한 좌병사 이영감은 조방장에게 명하여 적의 위치와 규모를 파악하라 일렀다. 조방장은 동래부의 심리도 벗어나지 못하고 돌아와 두 눈으로 본 것을 소상히 설명했다. 그리고 의미심장한 마지막 말을 전했다. 적은 많고 우리는 적으니 대적할 수 없습니다.
그 말을 끝으로 좌병사 영감의 표정이 심각해지더니 이내 나를 불러 세웠다. 그는 병마절도사의 책무인 병력의 규합을 위해 성 외곽에서 적을 견제하겠다며 좌병영의 병사들을 이끌고 동래성을 떠나려 했다. 함께 싸워야만 성벽의 방비에 빈틈이 없고 군사들의 사기가 꺾이지 않을 것이라고 떠나는 영감을 여러 번 만류했지만 그는 마지막 말을 남기며 매몰차게 이곳을 떠났다. 내가 밖에서 적을 견제할 터이니 부사라면 문제없이 이 성을 지킬 것이오. 정탐을 나갔던 병사들이 하나 둘 모여들었다. 연안의 군진을 전부 함락시킨 왜적들이 모두 여기 동래성을 향해 진군하고 있었다. 사람들을 해하는 악랄한 인간들의 소문에 떠날 사람들은 모두 이곳을 떠났다. 남아있는 모든 군민들은 오직 나만을 바라보았다. 도무지 감당할 재간이 없는 대병이었지만 어째서인지 머리는 차가워지고 가슴은 뜨거워졌다. 남문의 성벽에 올라 적들을 정면으로 응시했다. 먼 발치에서 보이던 놈들이 순식간에 성을 둘러싸는 중에도 당당히 대북을 울려대며 우리 군사들을 고무시켰다. 성을 포위한 채 미동도 없는 왜적들의 진중에서 한눈에 봐도 흉흉한 기운이 넘쳐나는 지휘관의 무리가 어슬렁거리며 튀어나와 그들의 뜻이 담긴 목패를 세웠다. 싸우려면 싸우고 싸우지 않겠다면 길을 내놓으라니 우리의 군진을 박살낸 것도 모자라 선량한 백성들을 무참히 살해하고는 의로운 척하는 이 더러운 위선자 새끼들이 교활하고 뻔뻔하기 그지없구나. 항복 따위는 절대 있을 수 없다. 싸워 죽기는 쉬우나 길을 내어주긴 어렵다. 동래성의 의지를 담아 목패를 놈들에게 던졌다. 시종일관 무표정하던 적장의 얼굴이 일순간 일그러지며 나와 눈을 마주쳤다. 놈은 앞서 나왔던 우리를 되돌리며 덕짓과 눈빛으로 무언의 명령을 내리자 고요하던 적들이 사납게 돌변하더니 세 겹으로 된 군세가 괴성을 지르며 맹렬히 달려들었다.
판자 방패를 앞에 두고 다가오는 적들을 향해 화살을 날렸다. 선두의 적병들이 여럿 고꾸라졌지만 왜적들은 그들의 시체를 짓밟고 전방위에서 몰려왔다. 우리 군사들은 더욱 맹렬히 활시위를 당겼다. 날카로운 파공음을 내며 날아가는 화살은 놈들의 머리와 심장 중심부에 박혔다. 그럼에도 왜적들의 기세는 사그라들지 않았다. 놈들은 허리춤에 내걸린 장대 같은 깃발에 핏빛처럼 붉은 허수아비를 매달아 사람들을 현혹했다. 죽음의 공포는 전염병처럼 삽시간에 퍼져나갔다. 지척까지 다가온 놈들이 대열을 갖추고 조총을 들어 얼굴에 가져다 댔다. 성벽 위에 우리 병사들은 판자 방패 뒤로 몸을 숨겼지만 놈들이 쏘아대는 탄환은 우리의 방패를 모두 관통하고 군사들의 몸을 꿰뚫었다. 일순간 여럿이 전투불능에 빠지며 혼란은 가중되었고 이때를 틈타 이성이라고는 없어 보이는 흉악한 놈들이 모든 성벽에 사닥다리를 걸고 들러붙었다. 굉음을 내는 탄환이 계속해서 날아왔지만 우린 굴하지 않고 몸을 드러내며 화살을 쏘아댔다. 군사들뿐만 아니라 백성들까지 성벽 위로 올라와 기왓장과 돌을 던지며 저항했고 기어 올라온 왜적들의 면전에 낫과 호미, 괭이를 박아 넣었다. 모두가 분전하며 성벽을 사수했지만 놈들의 지독한 맹공에 동문이 적의 수중에 떨어졌다. 모든 것이 이때부터였다. 동문을 수복하기 위해 장졸들이 달려갔고 팽팽하던 균형은 순식간에 무너졌다. 모두 필사적으로 버텼지만 벌레떼 마냥 끊임없이 들이닥치는 왜적들을 감당하지 못했다. 성벽에서 물러서지 않던 우의장 양산군수 조영규와 조방장 홍윤관이 쓰러졌다. 곧이어 비장 송봉수와 김희수가 병졸들의 선두에서 싸우다 장렬히 전사했다. 교수 노개방과 향리 송백마저 백성들을 보호하다 왜적들의 칼을 피하지 못했다. 동네의 군사들, 백성들 모두는 피를 뒤집어쓰며 한 놈이라도 더 죽이기 위해 놈들의 바짓가랑이를 잡고 늘어졌다. 악귀 같은 놈들에게 쫓겨 더 이상 도망갈 곳 없이 지붕으로 올라 기왓장을 던지는 여인들의 처절한 모습에 억장이 무너졌다.
괴롭고 비통했다. 곳곳에서 괴성과 비명이 어지럽게 울리는 아비규환 속에 활기 넘치던 동네가 죽음의 고을이 되었고 웃으며 지내던 백성들은 모두 싸늘한 죽음이 되었다. 쓰리고 원통했다. 그 누구도 동래성을 구원하러 오지 않았다. 눈앞에는 염라의 심부름꾼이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갑주 위에 조복을 걸치며 상이 계신 곳을 향해 사배를 올렸다. 나의 시간이 다 하기 전 마지막으로 아버님께 올리는 글을 써내려 갔다. 외로운 성은 달물이 지고 주변 성들은 깊이 잠들었도다. 임금과 신하의 의리가 무거우니 아비와 자식의 은혜는 가벼이 하오리다.